아, 맞다. 그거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가을이가 요즘에 잘 되고, 방송이 잘 되고 있다던데? 맞아? 가을이가 되게 잘 되고 있다던데? 예전보다 잘 나와? 와. 아니야, 가을이 잘 되고 있대, 가을이. 가을이 진짜 잘 되고 있대, 진짜로. 기가 막히게 칼답이구나. 기가 막히게 칼답이야.
관심 없어 시봉새야.
방송 중이야, 지금? 요즘 기본 빠따 시청자 500명 이상이라며. 별풍도 쏠쏠하고. 자꾸 주작주작 하시면 강퇴한다! 일단 왜 못 봤는지 알아? 모르지? 아씨. 문자 확인? 잠시. 문자 뭐 보냈다는 거지?
알겠냐 시봉새야.
잠깐만. 문자가 뭐야? 와, 나한테 뭐라고 보냈냐면은, 어? 이렇게 보냈네. 오빠 방송 보고 문자 남겨요. 저는 오빠 덕분에 시청자 수도 많이 늘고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기도 했어요. 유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저도 못 드렸네요. 유유. 언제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빠. 남숙 올림. 근데 가을이가 좀 인재긴 인재인데 약간 얘 진짜 얘 인류야. 약간 가을이가. 가을이 약간 인류고 약간 감 존나 있는 앤데 진짜. 오히려 어떻게 보면 나보다 더 있을 수 있어. 나는 내가 그림을 그리지만은.
개자식.
나무들은 전부들로 덮여가. 술에 취한 친구들은 엎혀가.
장의 느낌을 호호 애기 발자국을 콜콜 앞에 앉은 컵.
그리고 딱 얘가 재밌는 게 뭐냐면은 한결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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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물어보자. 너, 야, 너, 야, 너, 임마. 서윤이랑 맞짱 뜨면 이길 자신 있냐?
지여닝 가을이 한결같은 남숙크. 카톡만 읽는데 가을이 목소리 들리는 거 같은데 나만 그래.
에이, 드립이지. 주먹이 운다. 일요일에 거고. 오케이? <laughs> 빼는 게 없어. 빼는 게 없어. 보드는 그냥 해본 말이야. 공사는 노도가 치는 거고 나는 공사란 개념이 틀린 놈이다. 나는 설계야. 알았냐? 나는 공사가 아니야. 나는 설계야. 어디 공사랑 설계랑 비교를 하고 있어. 난 설계지. 그래. 주먹이 운다. 일요일에 하자. 서윤이한테 물어볼게.
형들 12시 넘음 대상투표 기억기억.
저는 아니야. 방송 잘하고 있어. 실화로. 실제로 복싱 맞짱 뜨는 거지. 미친놈들이 왜 이렇게 무슨 진지를 빨어. 무슨 그 아니야. 뭐 그럴 수 아니 농담을 해본 거지. 하루 다시. 좋았어. 오케이. 아 진짜 만약에 서윤이가 받아들이면 진짜 열리는 거야. 진짜. 진짜 열린 거. 오케이.
안 낚이네, 까비.
오케이.
오빵이 프로다 키읔키읔.